안녕하세요, 꿀팁요입니다. TV 고를 때 가장 중요한 건 무엇일까요? 크기? 화질? 해상도? TV 크기가 너무 다양해서 어떤 걸 선택할지 어렵다고요? 하나만 기억하시면 돼요. 화면은 클수록 좋습니다. 사실 티비를 구매하는 가장 큰 이유는 큰 화면을 원하기 때문이잖아요. 현실감이나 몰입감 또한 뛰어나기 때문이죠. 티비에 맞는 권장 시청거리도 알아두면 매우 도움이 되는데요. 몰입감이 극대화되는 시야각은 사십 도라서 이에 맞는 권장 시청거리는 TV 크기에 일 점 일을 곱하면 알 수 있어요. 이제 화면 크기를 정했으니 해상도도 선택해야 할 차례입니다. 해상도가 높은 건 왜 좋을까요? 화면을 구성하는 픽셀이 많을수록 해상도가 높다고 할 수 있는데요. 화면이 작은데 해상도가 높으면 그림 파일을 억지로 늘려서 깨져 보이는 것처럼 보일 거예요. 초대형 티비를 구매한다고 하면요, 포케이 이상의 고해상도가 좋아요. 마지막으로 화질을 살펴보면 단연코 최고 화질은 오엘이디 티비인데요. 하지만 번인 현상이라는 단점과 가격이 너무 비싸서 부담스럽죠. 가성비하면 엘이디 티비인데요. 엘이디에서 한 단계 진화한 QLED 티비가 있습니다. 기존 엘이디 대비 색을 재현하는 것이나 밝기 또는 시야각이 높아 화질을 향상시켰어요. 이상으로 티비를 구매할 때 살펴보면 좋을 것들을 살펴보았는데요. 인기 많은 TV 추천도 빼놓을 수 없죠. 가장 인기 많은 칠십오 인치의 티비만 모아서 리뷰해보았어요. 가성비 최강이라는 제품들이 어떤지 같이 확인해볼까요? 편하게 설치할 수 있는 로켓 설치 가능한 티비만 소개해드릴게요. 제품에 대한 더 자세한 정보는 고정 댓글에 남겨두었으니 확인 부탁드릴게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더 좋은 꿀팁 리뷰를 지속하는데 많은 도움이 됩니다. 삼성 포케이 QLED TV. 가장 먼저 소개할 칠십오 인치 티비는 삼성 포케이 QLED 티비입니다. 가격은 백만 원대 후반이에요. 리뷰가 장난 아닙니다. 괜히 첫 번째로 소개된 게 아니에요. 리뷰의 구십 퍼센트 이상이 만족하였는데요. 그중 몇 가지를 훑어볼까요? 너무 큰 거를 산 거 아닐까 고민하셨다는데요. 며칠 만에 바로 적응하였고 화질도 정말 만족스럽다고 해요. 집 평수가 이십육 평이라 역시 크기 때문에 처음에 걱정되셨나봐요. 하지만 역시 적응하는데 무리 없고요. 베젤도 얇고 사운드도 너무 좋다고 하네요. 크기 때문에 걱정하였지만 불과 며칠 만에 무섭도록 적응하게 만드는 그 매력은 무엇일까요? 컨텐츠 유형에 맞게 설정된 최적의 색조 대비로 생동감 넘치는 영상을 즐길 수 있어요. 뛰어난 사실감을 제공하는 혁신적인 엘이디 백라이트 기술이 적용되었다고 하는데요. 따뜻하고 청명한 느낌의 색감을 더욱 선명하게 구분할 수 있어요. 퀀텀 프로세서 포케이 라이트입니다. 최적의 사운드는 물론 저해상도 영상도 포케이급 화질로 바꿔주니까 화질은 걱정 없죠. 디테일도 하나하나 다 살려주는데요. 퀀텀 에이치디알의 dynamic tone mapping을 통해 장면에 맞게 색상과 대비를 정밀하게 조정한다고 해요. 선명한 디테일과 명암비 느낄 수 있어요. 무려 십억 가지의 색상을 표현한다고 해요. 퀀텀 도트 기술로 밝기에 상관없이 정교한 색상을 구현하니까 독보적인 화질 가능합니다. smart calibration 기능도 좋은 기능 중 하나인데요. 마치 영상 전문가가 직접 보정한 것과 같은 정확한 색감이 구현 가능하고요. 실제에 가까운 색감을 볼 수 있다고 생각하면 됩니다. 무빙 사운드를 아시나요? 그야말로 화면 속 동작을 따라 움직이는 듯한 생동감이 느껴지는데요. 가상의 상향 채널 오디오를 통해 쓰리디 서라운드 사운드이기 때문이에요. 사운드바와 함께하면 마치 하나의 스피커처럼 생각되실 거예요. 집에서도 공연장 느낌 그대로입니다. 역시 얇은 게 대세인가봐요. 첨단 기술이 탑재되어 아주 얇고 슬림한데요. 거실이나 방 안 어디에서나 조화롭게 잘 어울려요. 역동적인 장면도 끊김없이 부드러운 화면으로 볼 수 있어요. 화면 전환이 빠른 에프피에스나 레이싱 게임할 때 완전 딱이죠. 게임도 사각지대 없이 ultra wide view로 즐길 수 있어요.
게이밍 모니터에서 즐기던 이십일 대 구나 삼십이 대 구 화면 비율이 가능한데요. 넓은 화면으로 게임도 하고 동시에 공략도 확인하고 편하죠. 리모컨까지 정말 편한데요. 배터리 달아서 건전지 끼우고 너무 귀찮잖아요. solar cell 리모트라서 뒷면에 태양광 패널로 스스로 충전돼요. 마이크도 내장되어 있어서 목소리로 조작할 수 있고요. 모두가 one pick한 티비를 찾으시면 삼성 포케이 QLED TV 추천합니다. 프리즘 포케이 UHD TV. 두 번째로 소개할 칠십오 인치 티비는 프리즘 포케이 UHD 티비입니다. 가격은 칠십만 원대예요. 미친 가성비 그 잡채예요. 엄청난 리뷰수가 바로 그 증거죠. 입소문난 만큼 화질이 좋다고 하는데요. 브랜드만 찾았던 분들도 이 가격에 이 화질이면 만족한다고 하는 리뷰가 많았어요. 칠십오 인치인데 백만 원이 안 되는 건 진짜 엄청난 메리트 아닌가요? 스펙을 하나하나 살펴볼게요. 광시야각 브이에이 패널이 탑재되었어요. 상하좌우 백칠십팔 도의 시야각을 가지고 있어서 넓게 볼 수 있어요. 명암도와 밝기는 어떨까요? 고정 명암비는 사천 대 일이고요. 동적 명암비는 오백 대 일이에요. 엄청나게 선명하고 밝습니다. 선명도 역시 미쳤는데요. 알지비 패널로 값은 저렴하지만 명암 변조비가 높아서 선명해요. 깊은 색 표현이 가능하니까 원색도 그대로 표현됩니다. 디테일 역시 참을 수 없죠. 에이치디알 텐 기능이 지원하는 영상을 시청하면 더 풍부하고 디테일한 색감을 감상할 수 있어요. 아쉬운 점은 스마트 티비가 아니라서 피씨나 콘솔 게임은 직접 연결해야 해요. 무려 세 개의 에이치디엠아이 포트가 지원되고 여러 기기들 연결이 가능하니까 걱정 없이 연결해서 사용할 수 있어요. 일 점 구 밀리미터의 슬림한 베젤과 블랙 컬러의 고강도 스탠드라 좋고요. 돌비 사운드가 지원되는데요. 이 채널 사운드입니다. 액션 영화나 스포츠 경기도 끊김없이 시청할 수 있어요. 육 엠에스의 빠른 응답 속도로 잔상 없이 감상할 수 있고요. 티비뿐만 아니라 모니터로도 사용 가능하니까 효율적이죠. 모니터로 사용해도 글자 깨짐 등 손실이 보정하는 chroma subsampling이에요. 엠에스 점 삼육팔삼 칩셋을 사용해서 깊이감 있는 화면을 제공하는데요. 집에서도 마치 영화관처럼 영화를 시청할 수 있을 거예요. 많은 분들이 픽한 건 역시 이유가 있는 것 같아요. 미친 가성비 티비를 찾는다면 프리즘 포케이 UHD TV 추천합니다. LG 포케이 UHD TV. 세 번째로 소개할 칠십오 인치 티비는 LG 포케이 UHD 티비입니다. 가격은 백만 원대 초반이에요. 많은 분들이 별점 오 점을 주셨네요. 포케이 울트라 화질이라 보는 사람마다 화질이 너무 좋다고 폭풍 칭찬한다고 해요. 모두 화질에 만족하고 친절하고 편한 설치가 좋다고 하네요. 디자인이 군더더기 없이 깔끔하죠? 디자인이 심플하니까 화면에 몰입하기 더욱 좋은 것 같아요. 스탠드나 벽걸이로 이용할 수 있는데요. 어느 곳에서나 조화롭게 어우러지니 깔끔하게 공간 연출할 수 있어요. 포케이 울트라의 압도적 화질로 선명함의 차이를 보여줍니다. 게다가 울트라 에이치디 화질로 작은 부분까지 놓치지 않는데요. 울트라 에이치디는 풀 에이치디보다 네 배 더 많은 픽셀로 더 정교합니다. 더욱 선명하고 섬세한 화질 표현이 가능한 이유예요. 인공지능 알파세븐에게 맡겨주세요. 무엇을 보든 입력된 영상을 스스로 분석하는 똘똘이에요. 영화는 더욱 영화답게, 스포츠는 더욱 스포츠답게 알아서 최적의 화질 찾아줍니다. 똘똘이 인공지능이 천칠백만 가지 사운드도 학습했다고 해요. 대사 하나도 놓치지 않고 웅장한 배경음 속에서도 정확하고 또렷하게 목소리를 전달하니까 생동감 장난 아니죠. 어떤 장르를 선택하든 버추얼 오 점 일 입체 사운드로 생생한 사운드를 제공한다고 해요. 에너지 소비 효율 일 등급에 로켓 설치까지 가능하니 참 좋죠. 포케이 울트라 화질을 느끼고 싶으면 LG 포케이 UHD TV 추천합니다.
TCL 포케이 QLED TV. 네 번째로 소개할 칠십오 인치 티비는 TCL 포케이 QLED 티비입니다. 가격은 백만 원대인데요. 거의 구십 퍼센트에 가까운 분들이 최고라고 선택한 티비네요. 낮에도 밤에도 선명한 화질과 가격 대비 만족이 높은 것 같아요. 칠십오 인치뿐만 아니라 오십오 인치나 육십오 인치 그리고 팔십오 인치까지 많은 분들이 가격과 성능에 만족하였어요. 가성비와 기능을 겸비한 세계 일 위의 구글 스마트 티비입니다. 큐엘이디의 스마트 티비라서 색상도 선명하고 활기찬 생동감을 느낄 수 있는데요. 무려 십억 개 이상의 색상 범위를 갖췄어요. 넓은 색상 범위를 갖춘 만큼 만화경을 통해 들여다보는 듯 끊임없이 이어지는 컬러감을 경험할 수 있습니다. 온전한 몰입감도 제공하죠. 에이치디알 텐 플러스로 궁극의 세밀함을 경험할 수 있으니까요. 밝기나 선명함 미쳤고요. 그림자 디테일까지 탁월합니다. 연극 볼 때처럼 배우들이 움직이는 것 같아요. 돌비 비전으로 눈앞에 펼쳐지는 매혹적인 장면들을 생생하게 감상할 수 있습니다. 아름다운 움직임을 책임집니다. 에이아이피큐가 시청하는 컨텐츠를 포케이 화질로 처리해주는데요. 명암비나 채도를 조절하고 저해상도를 향상시키고요. 엠이엠씨 알고리즘도 있습니다. 빠른 움직임도 절대 놓치지 않게 도와주는데요. 동작 흐림 현상이나 이미지 깨짐 현상을 줄여줘요. 매끄럽고 부드러운 장면을 제공하죠. 구글 티비라서 오티티나 컨텐츠를 모아서 한눈에 확인할 수 있어요. 좋아할 만한 컨텐츠도 추천하니 쉽고 편하게 선택할 수 있어요. 화면 지연 없는 강력한 주사율입니다. 높은 수준의 화면 전환 속도를 선사해서 지연 현상 최소화했고요. 게임도 매끄럽게 플레이할 수 있어요. 게임 내 프레임 속도와 상관없이 항상 매끄럽고 자연스러우니까요. 피씨 게임이나 콘솔 게임 모두 이상무예요. 역시 돌비 비전이 탑재되었어요. 언제나 가장 뛰어난 이미지를 제공하니 세밀한 부분까지 놓치지 않죠. 반응 속도 역시 매우 빨라서 게임 중에도 지연 없이 편하게 플레이할 수 있을 거예요. 생동감 넘치는 쓰리디 사운드예요. 위나 옆 그리고 뒤까지 둘러싸는 강렬한 사운드입니다. 영화관급 사운드니까 오디오도 매우 입체적으로 들리는데요. 방안 가득 울리는 생생하고 감동적이기까지 한 경험 가능합니다. 블루 라이트도 탑재되어 있어요. 오랜 시간 시청해도 눈을 편안하게 해주는 저청색광 티비라 항상 눈을 케어해주니 안심이죠. 다양한 기능에 가성비까지 좋은 TCL 포케이 QLED TV 추천합니다. 이노스 포케이 UHD TV. 다섯 번째로 소개할 칠십오 인치 티비는 이노스 포케이 UHD 티비입니다. 가격은 칠십만 원대인데요. 역시 티비는 화면이 큰 것이 좋은 것 같아요. 많은 분들이 가격 대비 큰 화면과 성능에 만족하고요. 티비나 화상 회의용으로도 다양하게 사용하고 있다고 해요. 그야말로 가격이 장점입니다. 품격 있는 가성비 아닐까요? 대기업 A급의 프리미엄 패널이에요. 패널은 티비를 구성할 때 팔십 퍼센트 이상의 가격을 차지할 정도로 핵심적인 요소인데요. 고품질 패널을 탑재해서 폭넓은 시야각과 선명한 화질 가능합니다. 정면이 아닌 다른 각도를 보면 화면에 왜곡이 생길 수 있어요. 백칠십팔 도의 넓은 광시야각이라 상하좌우 어느 방향에서도 동일한 색감이나 밝기를 유지합니다. 가독성이 좋은 이유예요. 포케이 UHD 해상도로 선명함 끝장납니다. 삼팔사공에 이일육공 해상도이기 때문에 선명하고 디테일한 초고해상도 화면을 경험할 수 있을 거예요. 이 점 사 밀리미터의 제로 베젤인데요. 세련된 공간 연출도 가능하고 몰입감도 최고로 좋습니다.
UHD upscaling 기능이 탑재되어 낮은 해상도도 문제없어요. 포케이 UHD 해상도에 최적화해서 깨짐이나 손실 없이 선명합니다. Chroma subsampling이 적용되었어요. 색번짐이나 저하 없는 원본 그대로의 선명함과 감동을 그대로 느껴볼 수 있어요. 한층 더 진보된 리얼한 표현력이에요. 에이치디알 텐 아니면 이젠 섭섭합니다. 어두운 영역과 밝은 영역을 정확하고 디테일하게 표현하고요. 리얼함 넘치는 영상 감상할 수 있어요. 명암비가 오백 대 일입니다. 정밀하고 뚜렷한 명암이 화면을 보여주니까 섬세한 영상 화면을 감상할 수 있어요. 최적의 밝기로 어떤 장소여도 칙칙하지 않게 화사한 화면 가능하고요. 육십 헤르츠 스캔의 고주사율이에요. 고주사율이 좋은 점은 뭘까요? 스포츠나 액션처럼 전환 빠른 영상 볼 때 자연스럽다는 거죠. 노트북이나 플스처럼 다양한 기기를 연결할 수 있고요. 별도의 스피커 없이도 풍부한 사운드를 즐길 수 있어요. 저렴한 가격에 이 모든 걸 경험해보고 싶다면 이노스 포케이 UHD TV 추천합니다. 이상으로 미친 가성비의 칠십오 인치 티비를 리뷰해보았는데요. 어떤 걸 살지 고민하는 모든 분들께 현명한 소비를 돕는 영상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마지막까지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도 좋은 하루 보내세요.